정신과에서 가장 유명한 질환 중에 하나가 그 연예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공황장애가 아닐까 싶은데요.
최근 한 5년에서 10년 사이에 더 많이 유명해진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예.
연예인들이 워낙 커밍아웃 많이 하고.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좀 개념을 잡아야 될 게 이제 공황 발작 그리고 공황 장애 이 두 가지 개념은 조금 따로 분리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공황 장애를 이해하려면 공황 발작을 먼저 이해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예.
좀 공황 발작에 대해서 총기쌤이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우선 공황 발작이라고 하면은 어느 순간 갑자기 발생하는 강렬한 공포나 어떤 불쾌감 같은 것이라고 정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공황 발작은 항상 불안하다 점점점 불안해진다기보다는 갑작스럽게 말 그대로 발작처럼 불안해지는 증상을 공황 발작이라고 하는데, 보통 공황 발작이 다른 일반적인 불안 증상이랑 가장 크게 다른 것 중에 하나는 신체적인 증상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동반이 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식은땀이 난다거나 손이 떨린다거나 가슴이 답답하다거나 숨을 쉬기 힘들다거나 목이 막힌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실제로 죽을 것 같은 느낌, 죽음에 대한 공포가 증상 중에 하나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니면 얼굴이 붉게 달아오른다던가 그런 어지럽다든지 쓰러질 것 같은 느낌 같은 것들이 갑작스럽게 발생해서 보통 한 10분, 길면 30분 이상 기간이 많진 않지만 그렇게 발생했다가 저절로 없어지는 게 공황 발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체적인 증상을 동반하는 갑작스러운 불안 발작을 공황 발작이라고 이야기한다라고 이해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총기쌤이 얘기했듯이 이게 또 신체 증상을 많이 동반하다 보니까 대부분 공황발작 처음 겪으신 분들은 정신과로 안 오시죠.
네,
그리고 응급실로 주로 가게 되고.
맞아요. 예, 예. 심장이 막 갑자기 두근두근두근 뛰다 보니까 심장이 이러다가 터져버릴 것 같은 느낌? 아니면 이러다가 어딘가 뇌혈관이 하나 터질 것 같은 느낌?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숨이 잘 안 쉬어지니까 이러다가 숨이 확 막혀버릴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진짜 이러다 내가 죽겠구나라는 느낌이 본능적으로 직감적으로 확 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응급실로 막 뛰어가는 거예요. 이게 내가 응급실 뛰어가서 불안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저 죽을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보통 응급실에 오시는 분들이 가장 흔히 얘기하시는 게 숨쉬기가 어렵다, 아니면 심장이 아파요, 가슴이 아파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게 되고, 처음에 오셨을 때는 당연히 어떤 심장의 문제나 폐 문제 아니면 뇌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처음에는 그런 기본 검사들을 시행할 필요는 있다는 거.
맞아요. 예. 맞아요. 이게 일단 공황 발작인지를 알려면은 이게 진짜 공황 발작 때문인지 진짜로 심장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지 일단 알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검사를 하긴 해야죠.
그쵸.
무조건 첫 번째로.
근데 중요한 거는 검사를 해서 이제 공황 발작 때문에 그런 증상이 생기시는 분들은 검사를 해서 정상이 나, 그러니까 몸에 문제가 없다라는 결과가 나왔을 때 좀 당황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나는 분명히 심장이 이렇게 뛰어서 뭔가 심장에 분명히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진짜 저도.
음,
검사에 괜찮다고 하니까 이 검사가 잘못됐다? 아니면은 지금 좀 진정돼가지고 검사에 안 나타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더 계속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또 반복 검사 받고 그러신 분들도
네.
음, 음, 음.
계시죠. 근데 이제 공황 발작이 한번 진단되고 했으면 이제 반복적인 검사는 도움이 되지 않고, 네.
맞아요. 예. 그것보다는 공황 발작이 곧 공황 장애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공황 발작을 한 번 경험하신 분들은 한두 번 경험하신 분들이 인터넷에서 요즘 하도 공황장애에 대한 이야기가 많으니까 나도 공황장애인가 하고 불안해서 병원을 찾거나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공황 발작 자체는 굉장히 흔합니다.
그쵸.
일생을 살아가면서 대부분 한 번쯤은 경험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누구나 흔히 겪을 수 있는 증상인데, 이게 공황장애라고 한다면은 공황발작 때문에 생기는 정신과적인 병을 공황장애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공황장애를 진단할 때는 공황발작이 있고 그리고 공황발작이 또 생길 것 같은 불안감, 예기불안이라고 보통 이야기하거든요.
예기 불안이라고 하죠.
그런 예기불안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런 공황발작으로 인한 내 기능의 저하나 내가 일상생활 하던 일을 못하거나 아니면은 그것 때문에 다른 어떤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던가 하는 것들이 예기불안과 부적응적 변화가 한 달 이상 계속 지속이 되면 그걸 그때 공황장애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뒤에 것들이 없을 것 없이 공황발작만 1년에 한 번 정도 있었다라고 하면 그걸로 공황장애라고 이야기하진 않지만, 공황장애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 공황 발작을 극복하기 위한 대처가 실제로 전략적으로 좀 필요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공황 발작이 모두 공황장애가 아닌 것처럼 다른 저희 여러 가지 정신질환을 갖고 계신 중에 공황 발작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맞아요.
뭐 우울증을 앓고 있다든지 그런 우울증 같은 기분장애에서도 그렇고 다른 종류의 불안장애에서도 중간중간 공황 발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공황 발작 한 번 가지고 무조건 정신질환이지는 않지만 공황장애 아니면 또 다른 정신질환이 있는지 검토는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황 발작을 공황 장애로 발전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는 이 공황 발작이 또 생길지 모른다, 아니면 이 공황 발작에 대한 걱정 때문에 생기는 불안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걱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게 정말 내 몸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아니면 이것 때문에 곧 죽을 것 같다라는 불안 때문에 그 불안이 커져서 몇 번의 공황 발작을 공황 장애로 가져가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불안을 더욱 악화시키는 게 아까 쌤이 이야기하셨던 검사를 자꾸 반복하는 거예요.
맞아요.
검사에서 정상이 나왔는데 믿지 못하고 또 검사하고, 이 병원에서 안 나오면 또 이 병원 가서 검사하고 하다 보면은 검사를 해봤자 나오는 게 없으니까 불안은 더 커지고, 그러면 언제 또 생길지 모르고 이러다가 내가 아무도 모르는 곳에 아무도 도와주지 못하는 곳에서 죽으면 어떡하나 하는 것 때문에 결국 공황장애로 점점점 발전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기에 공황장애까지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가 공황발작을 몇 번 겪었고 근데 그게 계속 불안하다, 걱정이 된다 싶으면은 전문가와 상의를 꼭 해보시는 건 필요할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네, 맞아요.
중요한 건 정말 어떤 심장이나 폐 질환이 아니고 정말 공황 발작이 맞다면 공황 발작만으로 정말 뭐 사망에 이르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내가 이런 불안감이 정말 너무 심하지만 이 순간, 그 고조되는 그 순간만 조금 넘기면 괜찮아진다는 거를 조금 생각하시면 그 순간 위기를 극복하는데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네.
대부분 공황 발작이라고 하면 30분 이내에 다 소멸되잖아요.
맞아요.
네, 1시간 이상 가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 그러니까 시간만 지나면 무조건 돌아오는 거니까 거기에 대한 믿음만 생기셔도 좀 안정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다른 공황장애에 대해서 아마 궁금하신 점들 많을 텐데, 저희가 공황장애나 불안장애, 저희 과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들이 가장 관심 많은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읽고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